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저는 오늘 차 <clears throat> 안개등이 나가서 그거 하나 바꾸고 에어컨 필터도 갈고 타임플러스 가서 옷 구경 하려고요. 나를 불러도 신호등이 한 번도 안 걸리면 아주 아주 좋아요. 왼쪽으로 가는 거네? 나 여기 왼쪽 못 갈 것 같아. 무서워. 안 부딪힐 것 같긴 한데 못 가겠어요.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뭔가, 아, 바뀌었다. 어, 제 뒤에 스파크 있어요. 반갑습니다. 처음 봤을 때부터 내 맘속으로부터 들어온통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자가. 나중에 돈 많이 모아서 에스유브이 사야지. 다 왔다! 우선은 남자친구 데리고 가겠습니다. 저 정말 착한 여자친구이지 않나요? 안녕. 얼굴은 안 나와.
보고 하면 까보면
맛있어? 나도 먹어볼래. 이게 맛있어 보인다. 음!
맛있어?
잠깐만, 나 이것만 먹어봐. 음! 진짜 맛있어. 아니, 나 아직
나, 나, 나,
젓가락 하나 가져가면 되는데.
그냥 그만 먹어, 이제. 그만 먹어. 나 배부르다.
야, 너 면을.
김여진 그만.
응.
오, 육즙 다 떨어진다, 저거.
와, 내 휴지는?
아니, 나 콧물 나와가지고 닦으려고 갖고 온 거였는데.
알았어. 자기 휴지만 가져왔어요. 진짜 웃기지 않아요?
아니, 밥을 아직 다 안 먹었잖아요.
이게, 이게 예쁘지 않아?
응. 음식도 이쁘는데 저건 좀 신고 다니기.
오늘은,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어제 진짜 웃긴 일이 있었어요. 집에 가려고 시동을 걸었는데 시동이 안 걸리는 거예요. 그 방전된 거예요. 그래서 왜 이러지? 그래서 아, 내 차 진짜 호구당했구나라고 생각을 했, 했어요. 그래서 아, 진짜 큰일 났다 생각했는데 그래서 기사님이 오셨어요. <laughs> 기사님 오셔서 그래서 막 이거 여기 앞에 열어서 막 보더니 배터리가 되게 오래된 거래요. 그래서 아, 그럼 이거, 이것 때문에 그런 거냐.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대요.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가서 이제 막 보는데 알고 보니까 내가 뒤에 놓고 시동을 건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된대요. 난 몰랐지. <laughs> 내가 그럼 뒤에 놓고 껐나? 처음에? 아, 뒤에 그 회사 도착했을 때 시동 끌 때 뒤에 놓고 끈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다행히 내 차에 문제는 없었어요. 그냥 내가 뒤에 놓고 걸어서 방전이 된 거였었다. 다행이죠? 처음에 아빠한테 아빠 나 이거 어떡해. 보험사 불러! 다시 그래서 아빠한테 전화를 했어. 아빠 이거 사실은 뒤에 놓고 해서 그런 거래. 에이씨. 내 차에 새똥 두 번이나 맞았어요. 보니까 여기 새똥 맞아있고 또 어제 밤에 보니까 여기 새똥 맞았더라고요.
만약에 불망 표하지 마세요. 이거 제가 몇 달 전에도 비유했던 게 그거죠. 엄마 같고 열심히 일하면서 애들 금전적으로 지원을 해줬지만 바로 옆에서 돌봐주는 엄, 호감이 가는 새로운 아저씨가 생겼어. 엄마, 우리 아빠 같은 사람하고 살지 말고 새로운 아저씨 헤어져요. 이게 만약에 진짜 가족의 일이었잖아요. 그러면 당신은 그냥 개손대고 끝이에요. 불쌍한 사람이 퐁퐁 설거지 계속 그거는 존나 불쌍한 그냥 한국 아버지죠. 근데 누나 다행이니까 계고까지는 내가 모르겠고 요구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을 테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내려 찍는 게 더 예쁘잖아. 뒤로 가봐, 얼른.
응, 아, 뒤로. 이번에 새로 나오는 착장입니다.
이렇게 조금 더 뒤로 올려 입고 이 확대컷 한번 찍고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예쁘다.
오늘은 가영이랑 교회 갔다가 드라이브 하고, 근데 지금 여기 차를 빼야 되는데 여기 차가 조금 후진해서 빼야 되거든요? 큰일 났네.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일요일 브이로그 가보자고! <clears throat> 오늘 가영이 데리고 <clears throat> 한 달 동안 서로 바빠가지고 얼굴을 못 봤어요. 운전 차라리 문, 운전 못하는 사람 옆에 앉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운전 잘하는 사람 앉잖아요? 그러면 진짜 옆에서 훈수 졸람. 개 때리고 싶어요. 나는 브레이크 밟으려 했어. 근데 브레이크! 앞에 차 칠 뻔했잖아! 막 이래. 브레이크 밟으려 했다고. 이만큼 남아서 나는 브레이크 천천히 밟으려 했, 밟으려고 했다고 오버를 하냐고. 화딱지나. 가영이는 운전 못하니까 괜찮아요. 뭐야? 안녕? 뭐야?
야, 너 잘한다.
뭐야?
이거 너 줄 거야.
오오오오오오! 안녕하세요. 오늘 가영이랑 같이 놀아보겠습니다.
와. 야, 너 잘한다.
그래?
어.
역시 운전 못하는 애를 태워야 돼.
너 오늘 밥 안 먹었다고? 김밥 먹을래?
어, 너는? 그래? 지금?
어.
지금 교회 가야 돼.
아, 그래.
뒤질래? 한 시까지 교회 가야 되거든?
아씨, 그거. 나무 떨어져. 오빠가
어. 죽는 거 아니냐?
그 뒤에 타라는데.
<laughs> 안 죽는다고요!
<laughs> 뒤에 타.
뒤에 자리 없어.
아, 그러네. 자리도 없어. 오, 야, 근데 앞자리도 넓고 괜찮다.
당연하지. 이만큼 땡겼으니까.
아, 그래? 이거 어떻게 앞으로 당기냐?
어, 아니야. 아니, 근데 앞으로 하지 마. 그냥 해.
아, 그래?
어차피 뒤에 앉는 사람 없잖아.
이 뒤에 이렇게 저, 젖히는 건.
뒤에, 옆에. 어, 어.
오, 오!
그러고 가.
좋은데?
어. 아니, 야, 차가 그 정도도 안 되면 쓰레기지.
앞으로는 어떻게 당겨?
아, 여기 앞에 있어.
아, 야, 왜 거울이 없어?
없어, 거기.
뭐야?
<laughs> 여기 있어.
헐.
아니, 없더라?
야, 거울 좀 붙여.
내 옆에 누가 타간다고.
내 옆에.
나. 야, 너 운전 잘하네.
그래? 역시 못하는 애랑 타야 된다니까? 맛있게 드세요. 아, 이 샌드위치 귀여워.
귀여워.
맛있어요? 음. 전투식량.
응. 네.
오늘은 오늘은 주말에 나와서 알바를 하고 있습니다.
알바를 하고 있어요.
천천히 알아가고파. 일 다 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단순 노동인데 힘드네요. 돈 벌고 싶어서 했는데 난 직장인이라서 내일 또 일해야 되니까 체력을 좀 비축해야 됐어, 다음엔. 할만하긴 해요. 지금은 오후 여섯 시 사십칠 분이고요. 어제, <laughs> 어제 일하고 영화 보고 집에 한 여섯 시쯤에 왔거든요. 근데 일곱 시에 씻고 여덟 시에 잤어요. 그리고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났어요. 그리고 밥 먹고 또 잠. 오늘도 그렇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제 그 영화 승부 봤거든요? 이병헌 나오는 거. 근데 거기 유아인이 나오더라고요? 몰랐어. 재밌던데? 그런 영화 별로 안 좋아하는데 바둑도 잘 모르고. 근데 진짜 재밌게 봤어요. 혹시 안 보신 분들 있으면 꼭 보세요. 꿀잼임. 너 로맨틱 성공적.
안녕하세요. 그녀는 이제 나오지 않는다. 이제.
음, 그거래?
예쁘다.
여진아!